꿈샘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오늘은 우리가 사순절 기간을 기억하면서 첫번째 이야기를 우리 친구들하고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 이렇게 우리 친구들을 영상으로 또 만나게 되니까 참 어색한 것 같기도 한데 이렇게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우리 이야기의 첫 번째 주제는 기억하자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과 주제를 통해서 함께 나누고자 해요. 특별히 꿈샘 친구들, 이제 무엇이 시작될까요? 그렇죠. 사순절이 시작이 됩니다. 우리가 사순절을 대해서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자, 꿈샘 친구들은 사순절의 의미에 대해서 알고 있나요? 사순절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자, 그리고 우리 친구들 사순절의 의미와 더불어서 올해 사순절은 매년마다 바뀌기는 하는데 올해 사순절은 언제부터 시작되는 것일까요? 자, 올해 사순절은 2월 17일부터 시작해서 4월 3일까지, 그러니까 총 40일 동안을 우리가 사순절이라고 말을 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어요. 무엇이냐면 2월 17일부터 4월 3일까지 수학이 빠른 친구들, 나는 정말 덧셈 뺄셈을 잘한다, 나는 계산력이 좋다라는 친구들, 2월 17일부터 4월 3일까지 계산하면 40일이 아니라는 걸 눈치챘나요? 맞아요, 맞아요. 40일이라는 것이 안 나오고 며칠이 나오죠? 46일이라는 그런 시간이 나와요. 그럼 지금 영상을 보는 친구들, 아, 목사님 지금 거짓말하고 있는 거죠. 목사님 40일이 아니라 46일이죠? 라고 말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40일이 맞아요. 왜냐하면 목사님 우리 친구들에게 말해줄 게 있는데, 왜냐하면 40일은 주일을 제외한 40일을 생각하기 때문에 2월 17일부터 4월 3일까지 계산하면 주일을 제외하면 바로 40일 따당 이렇게 나오게 된답니다. 자, 주일은 왜 제외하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주일을 제외한 40일을 우리가 사순절로 지키고 있답니다. 그리고 친구들, 우리가 첫 번째 시간으로 기억하자, 기억이라는 주제를 통해서 우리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 우리 꿈샘부 친구들이 사순절 기간 기억했으면 하는 것이 있어요. 바로 뭐냐면 제2 수요일이에요.
제2수요일. 너무 생소하죠. 우리 친구들 중에 아마 들어보지 못한 친구들, 들어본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 제2수요일은 바로 사순절이 시작되는 바로 2월 17일이 바로 제2수요일이에요. 이날은 아주 특별한 날이거든요. 특별한 의미가 있어요. 제2수요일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우리가 죽으면 육체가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로서 우리가 그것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죄를 회개하며 나가는 날이에요. 그러니까 제2수요일은 너무나도 중요하겠죠. 2월 17일부터 시작하는 제2수요일, 그게 너무나도 우리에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제2수요일 2월 17일 그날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자, 둘째로 우리 친구들이 정말 기억했으면 하는 또 하나의 절기가 아닌 날이 있어요. 바로 성금요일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목사님과 전도사님이 총 4번에 걸쳐서 이야기를 나눌 건데 성금요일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성금요일은 4월 2일이에요. 그날은 어떤 날이냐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가룟 유다라는 이 제자에게 배반을 당하고 예수님께서 종교 지도자들에게 붙잡혀서 고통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그렇게 머리에 고난을 당하시다가 머리에 가시관의 면류관을 쓰시고 바로 골고다 언덕을 골고다 언덕을 올라오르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날이 바로 성금요일이라는 날이에요. 4월 2일이죠. 올해는. 누구 때문에 이렇게 모욕당하고 핍박을 당하고 이렇게 고난을 당했을까요? 우리 친구들 너무나도 잘 알고 있죠? 바로 우리 때문인 거죠. 우리 때문이에요. 우리의 죄 때문에 그렇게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사순절에 두 가지를 기억하면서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바로 제2수요일 그리고 성금요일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이제 우리 친구들 사순절의 의미에 대해서 알게 되었나요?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과 함께 목사님이 약속, 우리가 지켰으면 하는 것이 바로 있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첫 번째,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최소한 우리가 40일이라는 사순절을 보내면서 우리가 매일매일 기도할 수 없을지라도 일주일에 3번이라도 최선을 다해서 지켜봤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기도하냐면 예수님, 나의 죄를 용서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희생을 통해서 나의 죄를 용서해 준 것을 저는 기억합니다 라고 우리 친구들이 고백해 봤으면 좋겠어요. 둘째로는 금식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금식하니까 목사님 밥을 먹지 말라고요? 이런 말인가요? 라고 우리 하는 친구들 있을 건데 아니에요. 우리가 하는 금식은 무슨 금식이냐면 좋아하는 것들을 줄이는 금식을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2월 17일부터 4월 3일까지 사순절 40일이 이어지게 되는데 그 기간 동안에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것들, 유튜브 보는 거, 또 좋아하는 가수의 노래를 듣는 거, 그리고 욕하는 것 등 우리가 잘못된 거, 또 보지 말아야 될 것들, 우리에게 좋지 않고 해로운 것들을 줄여봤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다 줄일 수는 없지만 내가 1시간 보는 친구라면 50분을 볼 수 있고 또 30분을 또 내가 노래를 듣는다면 20분으로 줄여보고 또 내가 욕을 하루에 많이 했다면 10번을 했다면 5번, 7번, 8번으로 줄여볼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어때요? 우리 영상을 보는 친구들, 꿈샘 친구들 그렇게 할 수 있겠죠? 우리 친구들이 그렇게 할 수 있다라고 목사님은 믿어요. 우리 친구들이 이 사순절 기간 우리가 예수님을 기억하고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하는 친구들은 우리 이 영상을 보는 모든 친구들은 아래 댓글에 목사님 제가 동참해 보겠습니다. 목사님 제가 할 수 없을지도 모르는데 한번 해볼게요 라고 댓글을 달아줬으면 좋겠어요. 우리 영상을 다 본 친구들은 꼭 댓글을 달아주면 목사님과 지찬영 전도사님이 그것을 잘 보았다가 우리 친구들에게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그럼 우리 친구들 꼭 사순절을 기억하고 우리 함께 동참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우리 전도사님이 두 번째 이야기를 통해서 기대되죠? 올 텐데 우리 친구들 꼭 기대하면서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해요. 그럼 우리 꿈샘 친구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